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윤석열 당선인이 술을 좋아하는 건 주지의 사실이다. 술 문화는 사람들 관계를 형성하고 불편한 관계를 풀 수 있는 친화의 식의 하나다. 민간의 삶도 이 술 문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윤 당선인이 민생 기반으로 국정운영의 과제를 선정하고 실천하겠다는 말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고, 이에 술 대화가 종종 수반되어 화제다. 윤 당선인과 안철수 위원장의 긴급회동이 지난 십사일 강남 일식 식당에서 화기애애하게 이루어졌다고 해 갈등이 봉합되었다고 한다. 여기에 술은 빠지지 않는다. 다음 날 윤 당선인은 안 위원장과 함께 인수위 간사단 모임에 참석해 민생을 여러 차례 반복하며 민생 경제가 국정운영의 기조라는 사실을 재확인해 주었다. 민생이란 민간의 삶을 줄인 말이다. 우리네 삶 모두를 가리키기도 한다. 삶 모두에 술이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술은 우리 삶의 윤활유와 같아 즐거울 때나 어려울 때나 즐겨 찾는 음식이다. 술 좋아하는 윤 당선인과 정치 관련해 화제가 만발하는 건 맞다. 한국일보는 지난해 팔월 치맥부터 소주까지 마침표. 윤석열에겐 늘 술이 있다. 보도에서부터 조선비즈의 올해 삼월 주당으로 유명기사가 나왔다. 대체적으로 윤 당선인의 술과 일상 즉 민생과는 불가분의 관계가 있어 보인다. 주로 소주를 찾지만 맥주는 테라를 선호한다에 술 등급도 민생경제 수준이다. 윤 당선인의 민생경제 측면은 대식가 소문에다 한국인은 밥심으로 일한다 등 검찰 재직 시 동료 직원들과 회식을 즐겼다는 소문에 있다. 일주일에 소맥 백 잔을 마신다는 소문도 마찬가지다. 먹고 마시는 거에 집중되어 있다. 먹고 마시는 민생업체는 소문만으로도 즐겁기만 하다. 대선 때 유튜브 채널 석열이 형네 밥집에서 베이컨 김치찌개 짜장 파스타 김치볶음밥 소고기 두부전골 계란말이 등 먹는 거 경우 그 소문은 사실로 보인다. 해당 조선비즈는 마시는 거로 칠월 이준석 대표와의 치킨 회동 때 테라 생맥주를 언급했다. 그 외 양주 등 언급은 별로 없어 마시는 것도 서민상과 직결되어 있다. 윤 당선인은 만찬 회동 후 다음날 참석한 인수위 간사단 회의에서 노고에 감사하다는 인사말에 앞서 민생보다 소중한 것은 없다며 민생경제를 다시 강조하고 나섰다. 민생경제 달리 먹고 마시는 식생활 사업이 자영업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보면 술과 민생경제는 달리 떼어놓고 말할 성질은 아닌 듯 싶다.
이준석 대표, 김진태 전 의원, 장제원 의원, 권영세 의원 등에 걸쳐 먹고 마시는 거로 소통 매개를 중요시한 윤 당선인의 국정 철학의 밑바탕에는 민생 철학이 담겨 있다. 술 마시는 사람 말은 믿을 게 못 된다고 한다. 달리 술 마시는 사람은 그래도 솔직한 편이라고 한다. 술김에 화내고 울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술리내면 얘기를 털어내는 매개임은 분명하다. 윤 당선인은 솔직하다고들 한다. 다 이게 먹고 마시는 거, 즉 술과 민생과 관련이 깊다. 이처럼 윤 당선인에게 술은 블랙홀이다. 서먹서먹한 관계나 꽉 막힐 때 그는 상대방을 이 술로 빨아들이며 다시 시작한다. 윤석열 당선인의 국정운영 스타일이 술과 관련이 깊다면 국정과제 선정과 실천도 이 술을 떼어놓을 수는 없다. 안철수 위원장이 윤 당선인에게 백기투항했다느니 국민 실망시키지 않겠다는 발언에서 알 수 있듯이 코로나도 끝 무렵이라 윤석열 당선인의 민생경제가 술처럼 술술술 확 풀렸으면 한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